입니다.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광개토대왕, 광개토대왕 얘기하는데, 물론 대왕이라는 거하고 태자하고 똑같다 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, 저희는 주로 이제 대왕이라고 안 하고 이제 태왕이라고 합니다. 광개토 태왕을 하든지 이제, 왜냐하면 이거는 어디에 쓰여 있는 것입니까? 이거는 그 비문에, 광개토 대왕 비문에 태왕이라고 얘기했으면은 이 태왕으로 우리도 써줘야지, 뭐 느닷없이 우리 흔히 뭐 좀 이름 있는 왕들한테는 대왕이란 이름을 그냥 쉽게 붙여놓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저 사람을 분명히 태왕으로 했습니다. 정확한 이름은 사실은 국광상 뭐 광개토경 뭘 해가지고 호태왕 이름입니다. 오히려 중국 사람들은 호태왕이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더 정확한 이름입니다. 근데 우리는 그냥 광개토대왕 뭐 땅에 한이 있어가지고 광개토라는 건 땅을 많이 넓혔다고 해서 그 이름 이 앞에 수식이 된 건데, 그러니까 광개토 태왕 뭐 태왕으로 이제 주로.